통영 바닷가 작은 가게에서 바람이 솔솔 부는 그 길 위에서 달콤한 향기 날 이끄는 곳, 강구안 꿀빵 참 좋아. 두 꿀이 가득한 맛, 햇살에 빛나는 모든 순간, 사람들 미소 속 행복이 피네. 강구한 가게의 달콤한 비밀. 파도는 부드럽게 속삭이고 골목엔 따스한
그 다 일일이 수작업합니다. 반죽도 해서 손으로 피를 떼서 빵을 만들고 다 일일이 수작업입니다.
여행자들, 아빠도 할머니도 반하네. 그저 꿀이 가득한 맛, 햇살에 빛나는 모든 순간, 사람들 미소 속 행복이 피네. 강구한 가게의 달콤한 비밀.
저쪽 끝에서부터 이쪽 끝까지 시식을 다 해봤는데 저희 집 꿀빵이 제일 맛있다고 하시네요. 그럴 때 제일 뿌듯해요.
작은 꿀빵에 꿈을 담아 파란 하늘 아래 이곳에
와, 한번 맛을 볼까요?
네, 맛보세요.
하는 우리 집 같아.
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는 게 이거 진짜 미쳤다. 진짜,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.
많이 달지 않죠?
너무 달면 기분이 나쁜데 적당히 다니까 기분까지 좋아지네요.
네네.
와, 이거 꼭 드셔야 될 것 같아요.
미소 속 행복이 피네. 강구한 가게의 달콤한 비밀.